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 잠정 실적이 공시되었습니다. 단기 순손실이 무려 1,000억 원입니다. 마이너스 1,000억 원이죠. 어질어질합니다. 온갖 생각이 드는데 내년에 V자 반등 기법을 사용하려고 그러나 등등 정말 여러가지 생각이 듭니다. 또 한편으로는 1,000억 원의 적자를 낼 수 있는 것도 실력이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빚이 100억 원이 있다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와, 빚이 100억 원 안 됐네 가 아니라 어떻게 100억 원의 빚을 질 수 있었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반인은 절대 아닌 겁니다. 오히려 비범한 인물이죠. 일단 100억 원을 누군가로부터 빌릴 수 있는 역량이 있었다는 것이죠. 갑자기 카이사르가 생각나네요. 생각해보면 일반인의 경우 어디 가서 100억 원을 빌리려고 하면 사실 빌리고 싶어도 못하죠. 100억 원의 빚을 진 사람은 누군가는 믿고 빌려줬다는 뜻이고 그 금액을 100억 원까지 채울 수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일단 에이치엘비는 단기 순손실이 1,000억 원입니다. 다른 기업들은 엄두도 못 낼 적자입니다. 금액이 너무 커서 이래도 되나 싶은데 생각이 있겠죠. 물론 재작년에 880억 원 적자 낸 건 안 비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업보고서가 나오면 알 수 있겠고요. 일단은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매출액은 늘었습니다. 2020년도에는 560억 원이었는데 2021년도에는 650억 원이 되었죠. 약 100억 원이 늘었습니다. 이는 종속법인 FA를 추가하면서 증가한 매출액이라고 합니다. 매출액은 늘었는데 영업이익은 더 줄었죠. 어디에서 손실이 크게 발생했을까? 임상시험 비용 등으로 인해 판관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해외 종속법인이라고 하면 엘레바, 이뮤노믹 등이 있죠. 경상연구개발비가 증가해서 손실이 찍혔다는 소리입니다. 원래 신약개발 기업은 임상시험에 대한 비용이 많이 들죠. 돈 잡아먹는 하마죠. 신약개발 기업인 에이치엘비가 그동안 매년 적자를 어마어마하게 내왔던 걸 생각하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단기 순이익은 왜 감소했을까? 영업손실은 980억 원이고 단기 순손실은 1,080억 원이니까 약 100억 원 깎인 건데요. 이건 무슨 원인이냐? 종속기업과 관계기업 투자 주식에 대한 손상 차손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투자한 주식의 가치가 내려가서 손실이 발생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잠정실적에 대한 정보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top-down 방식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먼저 매출액은 증가했습니다. FA를 흡수합병하면서 매출액이 증가했죠. 그 다음 영업이익은 감소했습니다. 임상비용이 증가하면서 영업이익이 감소했죠. 그 다음 당기순이익도 감소했습니다. 투자 주식에서 손실이 발생하면서 당기순이익도 감소했죠. 정확히 표현하자면 매출액은 늘고 영업손실도 늘고 당기순손실도 늘었습니다. 작년에 이러면 올해는 정말로 FA에게 기대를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신규 확진자가 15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전망은 최대 27만 명이라고 하는데요.
확진자가 많다는 건 그만큼 검사를 많이 한다는 소리고, 검사를 많이 한다는 건 면봉과 수송 배지도 많이 팔린다는 소리입니다. 정부는 코로나19가 풍토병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고 합니다. 박향 중앙사고수습본부 방역총괄반장은 브리핑에서 풍토병적인 관리체계로 전환하기 시작한 초입 단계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대구에서는 방역패스가 효력 정지되었습니다. 60세 미만의 시민은 모두 적용되었는데요. 앞으로 대구에서는 60세 미만은 식당이나 카페를 출입할 때 방역패스를 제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고위험군인 60세 이상은 방역패스가 유지됩니다. 재판부가 접종 여부가 아니라 나이를 기준으로 판단한 건 합리적인 결정으로 보입니다. 정말 위급하고 중대한 경우가 아니라면 절대로 개인의 기본권을 침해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로 방역 패스를 하고 싶다면 백신 패스가 아니라 연세 패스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위험한 건 젊은 미접종자가 아니라 60대 이상이거든요. 코로나19 사망자의 93%가 60대 이상입니다. 무려 93%입니다. 임상시험 결과를 해석하려면 통계는 필수입니다. t-test란 두 집단 간의 평균에 실제로 차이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두 집단의 평균을 구하고 한쪽의 값이 높다고 무조건 차이가 있다고 결론 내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보통 우리는 이런 실수를 많이 하죠. 과학적으로 접근해 본다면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야 합니다. 이 평균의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차이가 있는지 확인한 뒤에야 조심스럽게 차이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것이죠. 이것도 확실하게 확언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이런 차이가 우연히 발생하기에는 그 가능성이 희박하기 때문에 차이가 있다고 결론 내리는 것입니다. 통계적 유의성을 검증하는 통계 분석 방법이 바로 t-test라는 것입니다. 두 집단 간의 평균이 실제로 차이가 있는 건지 검증해 줍니다. 가장 보편적인 통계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애플에서 근무하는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있습니다. 실제로 스티브 잡스는 아이패드와 아이폰을 만들 때 키보드 레이아웃을 굉장히 신경 썼죠. 스티브 잡스는 프로그래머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 오타를 줄여주는 새로운 키보드 레이아웃을 만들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CEO의 지시에 따라 프로그래머는 새로운 키보드 레이아웃 A를 만들었습니다. 완벽하게 오타를 줄여주는 것 같이 보입니다. 단순히 잘 만든 것을 떠나 효과를 입증하기 위해 직접 실험도 해보았죠. 그 결과 새로운 키보드 레이아웃 A를 통해 문자 메시지를 보내니까 오타 횟수가 10회밖에 안 됩니다. 반면에 기존의 키보드 레이아웃 B를 통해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는 오타 횟수가 20회나 발생했습니다. 10회 대 20회니까 분명히 차이가 있는 것 같죠? 하지만 이렇게 실험 결과를 제시하면 바로 빠꾸를 먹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기술 통계일 뿐이기 때문이죠. 키보드 레이아웃 A의 평균 오타 횟수 10회, 키보드 레이아웃 B의 평균 오타 횟수 20회.
그냥 mean값을 구한 겁니다. 평균, 중앙값, 표준편차 등을 단순히 제시하는 건 그저 숫자를 제시하는 기술 통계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궁금한 건 실제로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오타를 줄여주는지 추정하는 겁니다. 단순히 오타의 평균값이 10회냐 20회냐를 제시할 게 아니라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는 걸 증명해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가? 단순히 mean값을 구하는 기술 통계가 아니라 추론 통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추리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무엇을 추측하는 건가? 바로 모집단을 추정합니다. 프로그래머가 실험한 결과는 전 세계의 모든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 아닙니다. 일부 표본일 뿐이죠. 일부 표본으로부터 추출된 mean값을 가지고 글로벌하게도 평균의 차이가 있을 거라고 주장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연히 차이가 난 걸지도 모르거든요. 프로그래머가 실험을 통해 도출해낸 결과는 표본의 평균일 뿐이라는 겁니다. 표본의 평균을 가지고 차이가 있다고 주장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전 세계 사람들도 이 실험 결과와 일치하게 오타 횟수가 줄어들 거냐는 질문입니다. 따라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는 자명해졌습니다. 바로 일부 표본을 가지고 전체 모집단을 추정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추리 통계고 t-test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표본 집단을 통해 모집단을 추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실제로 전수조사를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건 기업이 제품을 출시해야 알 수 있는 정보죠. 하지만 기업은 내부적으로 검증을 끝내고 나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제품을 뿌리게 되죠. 절차상으로 절대 모집단을 먼저 알 방법은 없습니다. 항상 기업 내부적으로는 일부 샘플을 가지고 검증하고 그 이후에 글로벌하게 출시하게 됩니다. 즉, 전 세계 모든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할 수는 없다는 소리입니다. 언제나 일부 표본만을 가지고 조사한다는 소리죠. 예를 들어 30에서 40명 정도 되는 사람들로부터 실험한 다음 70억 명 정도 되는 사람들에게도 효과가 있을지 추정하는 것이 추리 통계입니다. 표본을 대상으로 모집단을 추정하는 것이죠. 세줄 요약입니다. 에이치엘비의 매출액이 증가했습니다. 에이치엘비의 영업손실도 증가했습니다. 에이치엘비의 단기 순손실도 증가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